안녕하십니까. 넘버원 부동산 직업 모집 시간입니다. 자, 선배가 알려주는 직업 선택 시 고려사항 꿀팁입니다. 자, 먼저 자본주의 시장을 이해를 해야 합니다. 블루 오션을 따라가야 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의사결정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나의 목표가 분명해야 되죠. 네 번째, 고액연봉을 선택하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보게 되면 나의 꿈은, 어, 선생님, 나의 꿈은 공무원, 그리고 나의 꿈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양한 뭐 운동선수, 뭐 굉장히 다양한 직업들을 선택하죠. 뭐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본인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꿈은 뭐 개그맨, 뭐 다양한 것도 많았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세상을 알기 전이었죠. 자, 그런데 어, 이 자본주의 시장, 스물한 살부터 이제 이십 대들이 경험하는 거를 똑같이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 자본주의, 어, 정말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자, 어떻게 느꼈냐면 아무리 현찰을 벌려고 해도 벌려지지가 않더랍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주 오십이 시간, 그 다음에 최저임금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뭐랄까 돈을 벌려고 해도 이 보이지 않는 유리벽 때문에 이걸 나아갈 수가 없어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어, 연봉 삼천만 원이 마법처럼 사천, 오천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 기업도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기업이 어느 이 자본주의, 대한민국 자본주의 시장에서 어떤 영역에 있느냐, 이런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이 자본주의 시장이라는 거는 어, 자유경쟁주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애덤 스미스 이론에 따라 움직이는 시장이죠. 따라서, 어, 우리 국회의원을 보더라도 보수, 진보가 있는데, 보수는 이런 시장 경제를 건드리지 않고 스스로 움직이는 것을 추구하는 게 바로 보수 진영이고, 그리고 진보, 진보주의자 같은 경우는 이런 시장 경제를 건드려서 국가가 개입을 한 후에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겠다, 이런 게 진보입니다. 자, 그럴 때 이제 자본주의 시장을 논하면서 보수 진보라는 말도 나오는 거죠. 자, 무한경쟁 사회입니다. 누군가는 한 달에 천만 원, 이천만 원 또는 삼천만 원, 일억의 연-, 그 월급을 받고, 누군가는 한 달에 뭐 백만 원에서 한 이삼백 정도의 월급을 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물가는 계속 오른다는 거예요.
잠실 아파트, 주공 아파트 같은 경우도 서울 잠실입니다. 어, 이 이천이 년도쯤에 한 삼억 팔천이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현재 십팔억이 넘죠. 어, 지금 살아가는 청년들은 자본주의 시장에서 돈을 아무리 번다 해도 이 아파트 살 수 없습니다. 십 년을 벌어서, 어, 일억을 만든다. 그러면은 백구십 년을 일해야 되는데 백구십 년을 일했을 때 이 아파트 값 이십오억 넘어갑니다. 삼십억 넘어갑니다. 그 이유는 계속 호재들이 건설되기 때문이죠. 자, 그런 것처럼 나의 자본주의 시장을, 어, 어느, 어느 분야의 자본주의 시장에 맞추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어, 유통, <clears throat> 유통업계, 그 다음에 공무원, 그리고, 어, 이런 이제 교육계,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겠죠. 그리고 뭐 내가 이제, 어, 공연 음악, 뭐 이런 걸 잘하는 예술계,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자본주의 시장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느 분야에 간다고 해서, 어, 많이 달라져요. 그리고 내가 어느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다음으로 의사결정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유리벽을 피하기 때문이죠. 내가 만약에 매일같이 살얼음을, 어, 느끼면서 칼날 위에서 걷는다. 자, 그러면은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제조업에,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공장 가가지고 일용직 근로자로 일을 합니다. 내가 다음날 나가도 누구 하나 슬퍼하는 것이 없어요. 오늘 일하고 내일 일하고 내일 모레 일하고 그 다음 날은 미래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내가 유리한 포지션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블루 오션이 있는 곳, 항상 내가, 어, 살아나는 그런 역동적인 그런 산업이 있는 곳에 몸을 담아야 기업도 무너지지 않고 내가 많은 고소득을 거머쥘 수가 있는 겁니다. 좋은 의사결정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가 누군가가 잘못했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민주적인 분위기, 그런 평등한 분위기 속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부동산 같은 경우는 모든 사람이 개인 사업자의 느낌으로, 어, 당당하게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존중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좋지 않은 기업은 그 사람의 인격을 무시합니다. 그러나 부동산 업계는 누구나 평등하고 누구에게나 기회를 줍니다. 항상 나의 의사결정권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유리벽을 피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의 목표가 분명해야 됩니다. 한 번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하죠. 어, 지금 이제 말을 하고 있는 본인 같은 경우는 지난 이제 많은 오랜 기간 동안 적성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십 대를, 어, 통으로 날렸죠. 그래서 나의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김미경 씨가 있습니다. 김미경 강사님. 제가 간혹 이제 방송도 보면서 굉장히 대단하다라는 분이라고 저는 느낍니다. 나의 목표가 반드시 분명해야 됩니다. 그분께서도 이제 살아오신 것들을 그 일화를 얘기를 해주시는데 자기가 원하는 분야를 찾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예술적인 능력이 있든 외국어의 능력이 있든 어떠한 능력이 있든 간에 반드시 그 모든 능력을 쓸 수 있는, 어, 이런 이제 유용한 분야는 있다는 거죠. 자, 영업직. 영업직이라는 거는 내가 순수함과 열정만 있으면 되는 거죠. 거기에 나의 장점이 있다면은 그거를 입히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의 기본 베이스는, 어, 옷으로 따지면은 신발과 바지라고 생각한다면은 위에 상의를 입는 거는 나의 재능이죠. 그래서, 어, 아름답게 치장을 하고 열심히 부동산으로, 어, 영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의 선택 십 년 좌우합니다. 다시 한번 선택을 잘못, 잘못을 한다면은 또 십 년이 날아가겠죠. 그래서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 부동산 영업은 정말 재밌습니다. 자, 고액 연봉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삶의 질을 높, 높이자 이거죠. 어, 나는 욕심이 없어요. 나는 지금 하는 일이 정말 행복합니다. 자, 굉장히 좋죠. 어, 지 Kingdom of Heaven, 왕국의, 천국의 왕국, 그 다음에, 어, Kingdom of Sky, 하늘의 왕국. 자, 우리가 이제 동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이제 단어예요. 하늘에 있는 왕국은 동화 속에서 화폐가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 누구나, 어, 지옥보다는 천국을 가고 싶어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우리가 never ending story 격으로 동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볼 수 있었던 그런 삶은 대한민국에서는 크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종교인을 하지 않는 이상, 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크게 자유롭진 않아요. 그래서 연봉이 높지 않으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가족의 행복도 어느 정도 이런 이제 자본력이 있어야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고액 연봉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부동산업은, 어, 포텐셜이 강하기 때문에 한계가 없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십시오. 감사합니다. 넘버원 부동산 직원 모집이었습니다.